어, 제가 요새 어, 예능 프로그램에 열심히 출연하고 있습니다. 어, 데뷔하고 나서 어, 예능 고정이라는 거를 처음으로 한 게 한 데뷔 한 십이, 삼 년 후에 네, 처음으로 했습니다. 아는 형님. 근데 처음엔 걱정도 되게 많았어요. 아, 내가 저 프로그램에 나가서 잘 할 수 있을까 고민도 굉장히 많았는데 확실히 어, 느꼈던 건 있어요. 안 하는 것보다는 해보는 게 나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제 자신한테도 어, 되게 많이 격려를 하고 어, 또 위로를 많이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그리고 어, 또 케이비에스에서 어, 옥탑방 문제아들이라는 퀴즈 프로그램 예능을 어, 출연해서 제가 저의 지식을
너무 똑똑해요.
네, 네, 저의 지식을 마음껏 뽐내고 있습니다. 어, 어, 생각보다 문제도 곧잘 맞추고 어, 네, 저보고 다들 뭐 간헐적 천재라고 놀리기도 하는데 네, 그래도 네, 재밌게 잘 네, 네, 촬영하고 있습니다. 꼭 시간 되시는 분들은 네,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음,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요, 남자를 몰라 불러드릴게요.